기본 실험 일. 사 투 일 멀티플렉서 일사일오삼을 결선하여 아래 진리표를 작성하시오. 차례대로 에스 영, 에스 일을 의미하며 디 제로, 디 원, 디 투, 디 쓰리를 의미합니다. 각각의 pull-up 스위치는 그라운드와 저항을 통한 브이씨씨를 연결시켜 주었고, 출력 엘이디는 그라운드는 짧은 다리에, 긴 다리는 출력부와 연결시켜 주었습니다. 기판 전체의 브이씨씨는 빨간색 라인에, 그라운드는 파란, 파란색 라인에 연결시켜 주었습니다. 일사일오삼이에는 active low이므로 이가 영일 때 작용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누른 경우 영이 됐을 때 작동을 합니다. 지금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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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이어서 다 일이 나온 것이고, 지금 에스 영, 에스 일도 일, 일인 상태여서 디 쓰리에 불이 켜져야 되는데 디 쓰리에 디 쓰리 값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을 보일 수 있습니다. 반면에 다른 것들은 움직여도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. 그렇다면 에스 제로, 에스 원이 영, 일일 때는 디 투 값에만 의존을 하게 되는데, 이를 통하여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일, 영인 경우에는 디 일에만 관여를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영, 영일 경우에는 디 영만 관여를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일사 칠사일오삼의 핀 연결 상태를 보여드리면 브이씨씨와 그라운드를 각각 연결시켜 주었고, 일 번에는 이를 나타내는 pull-up 스위치, 이, 이 번에는 에스 원과 연결, 삼 번부터 육 번까지는 디 제로, 디 원, 디 투, 디 쓰리의 입력값을 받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. 응용실험 일. 그림 삼과 같이 사 투 일 멀티플렉서 일사일오삼과 이 투 일 멀티플렉서 일사일오칠을 이용하여 팔 투 일 멀티플렉서를 결선하시오. 지금 이 회로는 어, 기본 실험 일과 거의 동일한 회로인데요. 거기에 칠사일오칠 칩을 추가해서 연결했습니다. 그리고 일사일오삼과 칠사일오칠 이 두 개의 칩 이에는 둘 다 영을 걸어주어야 항상 작동을 하기 때문에 어, 이에는 이제 pull-up 스위치를 사용하지 않고 그라운드를 각각 걸어주었습니다. 지금 이 회로를 보시면 이 pull-up 스위치와 연결된 이 일 번은 S를 의미하는데 이 S 값이 일일 때는 어, I, A, 그러니까 이 멀티플렉서 어, 멀티플렉서 칠사일오삼의 입력을 이 A 라인과 B 라인 두 개를 받는데 이 A 라인에만 영향을 받기 때문에 S가 일일 때는 B의 pull-up 스위치에 연결해주지 않고 A의 pull-up 스위치에만 연결을 해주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일인 상태여서 똑같이 에스 영, 에스 일인데 이게 일, 일일 때 제로부터 삼까지 중에 에이 쓰리에만 영향을 받고 똑같이 영, 일일 때 두 번째 것에만 영향을 받고 나머지 또한 기본 실험 일과 같이 나옵니다. 이제 B에만 연결을 시켜주어 S에 영을 걸어주었을 때를 보겠습니다. S에 영을 걸어주었습니다. 이때 이 멀티플렉서는 이제 I, B에만 영향을 받기 때문에 이 B 라인과 pull-up 스위치를 차례대로 비 제로, 비 원, 비 투, 비 쓰리와 연결을 시켜 주었습니다. 이제 근데 A와는 상관없는지 증명하기 위해 에이 제로와 이 pull-up 스위치도 연결을 시켜 주었습니다.
지금 에스 제로, 에스 원이 각각 일, 일인 상태여서 비 쓰리에 따라 입력이 달라집니다. 기본 실험 일과 같이 나머지 것을 건드렸을 때 또 똑같이 나옵니다. A 값에는 영향을 받지 않고 이제 S가 영에 연결된 상태에서는 B의 값에만 영향을 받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칩 칠사일오칠을 자세히 보면 각각 브이씨씨와 그라운드를 연결시켜 주었고 S에다가 영 또는 일에 전압을 걸어줍니다. 그리고 어, 십사 번의 입력은 B의 출력과 연결시켜 주었고 십삼 번의 입력은 이 A의 출력과 연결시켜 주어서 십이 번의 출력이 엘이디와 연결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이때 이도 역시 마찬가지로 영일 때 작동하는 active low이므로 그라운드와 연결시켜 주었습니다. 기본 실험 이. 일 투 사 디코더 칠사일삼구를 이용하여 active low demultiplexer를 구현하고 아래 진리표를 작성하시오. 어, 칠사일오삼의 이에는 기본 실험 이. Active Low demultiplexer를 구현하고 진리표를 작성하라. Active Low이기 때문에 이 멀티플렉서의 이에는 지금 그라운드 영을 걸어줬을 때 작동하는 것을 볼 수 있고 일을 걸어줬을 때는 차례대로 에스 영, 에스 일인데 이것에 상관없이 불이 항상 들어와서 일로 그렇게 유, 유의미하지 않은 무의미한 값을 나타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반면에 그라운드 영을 이에다 걸어주면 이제 제대로 작동을 하게 되는데 이 칠사일삼구의 핀 이 번, 삼 번에 각각 이것들을 연결을 하였고 이 출력값은 사 번부터 칠 번까지 와이 제로, 와이 원, 와이 투, 와이 쓰리로 각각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일, 일인 상태에서는 영을 나타내기에 이 와이 쓰리만 유의미한 의미를 나타내며 일, 영일 때는 와이 투에만 유의미한 신호가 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차례대로 에스 제로, 에스 일입니다. 마찬가지로 계속 바꿔보았을 때 예상한 결과값을 나타낼 수 있었습니다.
응용실험 이. 그림 사와 같이 AND, OR, NOT 게이트를 이용하여 구현하시오.
저는 칠사공사 NOT 게이트와 칠사일일 쓰리 input AND 게이트 두 개와 그리고 칠사삼이 OR 게이트를 사용하였습니다. 여기서 차례대로 디 제로, 디 원, 디 투, 디 쓰리를 의미하며 에스 제로, 에스 원을 의미합니다. 에스 제로와 에스 원은 각각 NOT 게이트에 연결시켜 주어 bar 에스 원과 bar 에스 제로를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회로도대로 쓰리 input AND 게이트에다 이 그림 사의 차례대로 위에서부터 첫 번째 쓰리 input AND 게이트, 두 번째 쓰리 input AND 게이트, 세 번째 쓰리 input AND 게이트, 네 번째 쓰리 input AND 게이트입니다. 이 각각의 출력값, 이 주황색 전선과 이 밑에 두 번째 AND 게이트의 이 주황색 전선을 OR 게이트의 일 번, 이 번과 연결하여서 이 세 번째 핀에 출력이 나오게 되고 이것은 네 번째 핀에 다시 입력해 줍니다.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 세 번째 AND 게이트의 출력, 이 초록색 전선과 이 네 번째 AND 게이트의 출력, 이 초록색 선을 각각
OR 게이트
십 번, 구 번에 연결시켜주고 이때 나온 출력값,
이 노란색 전선은 다시 OR 게이트
오 번과 연결시켜줍니다. 이렇게 사 번과 오 번의 출력값인 육 번이 엘이디 값을 나타냅니다.
나온 OR 게이트를
네 개인 걸 사용하기 위해 OR 게이트 두, 세 개를 이용하여 하나를 만들었습니다. 전압을 연결시켜줍니다. 에스 제로, 에스 일이 일, 일일 때 지금 일이 들어옵니다. 디 쓰리에만 영향을 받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기본 실험 일과 마찬가지로 에스 제로, 에스 원에 영, 일을 부과하였습니다. 이제 디 투에만 영향을 끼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마찬가지로 기본 실험 일의 결과와 같이 나옵니다.